자, 금일은 제가 모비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모비스가 최근에 8,100원 고가를 형성하고 나서 다시금 하락 전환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워낙 강했던 종목이다 보니까 매수를 또 많이 하셨을 거고 대응을 못 해서 지금도 물려 쓰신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궁금해하는 부분들, 모비스의 상승 가능성 여부일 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가 체크하려면 세력들의 자금이 이탈이 없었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고 어떠한 재료가 남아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겠죠. 자, 간단하게 바닥에서부터 체크를 하게 되면 테레포차 신호가 바닥에서부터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 말은 이 라인들 거래 대금들이 실상 터지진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조금 조금씩 단주로 매집을 꾸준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본격적으로 출발을 날리는 구간에서 대금을 확실하게 넣어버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앞쪽에 물려있었던 개인들한테 본전을 주겠죠. 그리고 나오는 물량들을 재차 본인들이 바닥에서 또다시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출발을 알렸던 건데, 자, 그간 모빈스에 없었던 대금들이 터지면서 위로 올라왔어요. N자 파동으로 올라왔죠. 그렇다는 것은 중간 중간에 이렇게 눌림이 나오는 이런 구간들 보시면 수요가 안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실질적으로 여기서 세력들은 물량을 딱히 서어내질 않았다는 거예요. 뭐 개인들이나 외국인 기관들의 물량만 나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또다시 이렇게 상승폭을 앞전 고가 라인 넘어서서 만들어내는 거고요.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은 지금 현 라인에서 과연 사락기조로 전환이 되냐 이 부분일 겁니다. 자, 거래대금 보시면 여기와 여기 그리고 앞쪽에 들어왔던 이런 거래대금들이 지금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시나요? 전혀 안 보이시죠? 그 말은 여전히 모비스가 8100원이 끝이 아니라 신고가를 갈수 있는 재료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습니다. 시가총액이 낮다는 것은 그만큼 유통 물량수도 굉장히 낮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내가 확보해야 되는 물량이 이 정도입니다, 모비스를. 근데 유통 물량수가 적으니 계속 갑자기 위로 올리니까 개인들이 추격으로 막매수세로 따라붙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 물량을 확보하는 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러면 결국 주가를 계속 올리면 더 따라붙으니까 급락을 시켜서 따라붙은 물량들을 털어내고 그 물량들을 본인들이 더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는 거예요. 지금 그 패턴으로 계속 움직이는 겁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고 실질적으로 세력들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팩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고쯤에 물려 있다고 한들 결국에는 수익을 볼수 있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 물림 나온다고 내등매매 이렇게 필요 없고요. 멘탈 나갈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결국 장기간에 들어온 이 대금들도 나가야 돼요. 누군가의 대금일지는 모르겠지만 세력들의 대금이라고 쳐도 이 대금이 결국 나가야 됩니다. 미쳤다고 내가 손실 보려고 들어옵니까? 수익 보려고 들어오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아시고 8100원에서도 세력들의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요. 어마어마하죠? 바닥에서부터 이미 세러포차 신호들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여기 설명할 때도 말씀해드렸었죠? 이미 앞쪽부터 단주거래로 계속 매집을 집어 넣었을 거라고. 2년 가까이가 넘습니다. 그럼 2년이 넘는 기간 동안 힙 해봐야 이 정도 먹으려고 들어옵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수익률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수익률을 바라고 수채력들은 장기간 매집을 합니다. 장기 매집도 아니고 그러면 거기에 들어간 뒷돈만 해도 얼마겠어요? 수익은 당연히 뽑아내야겠죠. 그리고 세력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부분들은 밑에 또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은 말 그대로 세력들의 매집 강도 물량들을 나타내는 거고 반대로 파란색은 매집했던 부분들의 차익 매물을 일부 출회하는 구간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 눈으로만 쭉 보셔도 어떻습니까? 빨간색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거 눈으로 확인이 충분히 가능하실 거예요. 그 말은 결국 이 빨간색의 매진 물량들이 죄다 나가기 전까지에 오비스는 가격 상승을 계속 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물량 뺏기면 안 되고요. 그대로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꼭 수익 볼수 있다는 점 여기만 여러분들 꼭 집중하시면 돼요. 그럼 모비스 우리가 간단하게 재료만 좀 체크를 해보셔도 자 최근에 1 0 0억원의 자기 사채를 소각을 했습니다. 보통 소각을 한다는 것 자체는 주식시장에서 호재로 작용을 하죠. 자이 부분에 100억의 소각을 결정을 하면서 결국에는 추가적인 수급이 붙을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냥 계속 세력들이 위로 올리면 금강원에서 재지가 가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소각이라는 금액은 적지만 소각이라는 재료를 내보내면서 충분히 유통물량 수가 확 줄어들면서 어느 정도 거래량이 뒷받침할 수 있게끔 그냥 하나의 카드를 만들어 낸 겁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초전도체 또 테마까지 붙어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최근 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또 엄청나게 또 하락이 또 나와주고 있어요. 그 부분이 최근에 계속해서 또 이야기가 나오는 게이 분석 결과가 맞지가 않다. 맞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로테이션이 돌고 있습니다. 거기에 있어서 각 테마 기업들 같은 경우는 우리도 이거 하고 있다. 우린 이거 안 한다. 연관 없다. 또 이런 식으로 들먹이, 들먹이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초전도체 같은 경우는 앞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연결고리가 무수히 많다고 했죠. 반도체가 될 수도 있고요. 2차전지가 될 수도 있고, IT 산업이 될 수도 있고, 자동차가 될 수도 있고, 신수대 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자 화호가또될 수도 있겠죠. 결국 틀, 모든 핵의 중심은 초전도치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우리가 고점에서 잡아가지고 눌려가지고 고생을 할게 아니라 반대로 화살표 신호 같은 이런 구간들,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데서 매수할 줄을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만 저렇게 바닥에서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는지 그 기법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 드릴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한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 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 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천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3부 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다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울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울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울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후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세로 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일스케어를 포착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로포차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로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페르포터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음향을 또 말씀해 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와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스레포착 신호를 0 1 0 8 0 0 0 4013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주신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시세 나오기 전에 이런 자리 여러분들 얼마나 중요한 자리가 됐는지 이제 다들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줄 아셔야죠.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요, 이렇게 수많은 종목들 여러분들도 전부 다 안전하게 수익 챙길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10월도 매주마다 히든 종목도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목균형표, 볼린저 밴드 이런 거다 여러분들한테 의미 없어요. 결국 확실한 지표 이거 하나 쓰는 게그 효과가 더 탁월합니다. 자, 끝으로 제가 1분 정도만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 테니까 이것 꼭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 분들이라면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보시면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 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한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축 끝물이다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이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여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순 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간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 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세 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재건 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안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수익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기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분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유도주의 기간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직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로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직과 신규 동호회 매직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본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